안녕하세요. 저는 4조 이지우입니다. 여러분에게 특별하다는 말은 어떤 것을 의미하나요? 저는 사람마다 다를 거라 생각하지만 저는 특출나다, 특별하다 이런 말을 들으면 기분이 굉장히 좋은데, 그래서 그런지 저는 중학교 입학식 날 이제 친구들이랑 친해지려고 먼저 다가가도 보고 이제 선생님이랑도 많은 얘기를 하고 친구들을 많이 만들었어요. 친구들이 많으면 안도감이 드는데 어느 날 갑자기 진짜 쓸데없게 어이없게 만약 내가 이 친구들에게 진짜 친구가 아니면 어쩌지, 말만 하는 그런 친구이면 어쩔까 막 그런 생각을 했는데 그런 생각을 꼬리에 꼬리를 물어서 특별함이란 나에게 무엇을 의미하는가, 이 질문까지 가게 되었어요. 이제 막 철학자나 철학 지식이 있는 어른들 모두 다 이 세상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다 특별하고 가치가 있다 이렇게 말을 하는데 그것 때문에 저는 계속 생각을 해도 답을 못 찾겠더라고요. 이제 그렇게 이제 답을 모르겠으니까 질문을 계속 방치를 하고 방학식을 진행해서 방학을 하고 세바시 캠프에 와서 지금 이 자리에 서게 되었는데, 지금 세바시 캠프를 진행하는 도중에 강사님이 포맷이라는 그런 사람들의 특성 그런 걸 설명해주는 수업 같은 걸 했는데, 그걸 하면서 나에게 특별함이란 무엇을 의미하는지 깨닫게 되었어요. 이제 나에게 특별함이란 사람들이 갖고 있는 자신만의 독점적인 개성, 성격, 경험 이런 것이고, 나에게 모두가 특별하고 모두에게 내가 특별하다 이런 걸 깨닫게 되었어요. 한마디 하자면 어른들은 이제 나이를 먹을수록 이제 특정 패턴에서만 살고 특별하다고 자신이 그런 걸 생각을 별로 안 하는 것 같은데, 이제 오늘만큼이라도 자기는 특별하다 이렇게 말해주고 이제 나는 평범하다 이런 생각을 가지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